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단짠 끝판왕 솔티드 카라멜 치즈바 레시피를 가져왔어요. 짭조름, 달콤, 찐득한 맛이 일품. 한번 맛보면 멈출 수 없는 마성의 디저트 바로 만들어 볼까요? 솔티드 카라멜 치즈바 재료: 크러스트 다이제 또는 크래커 150g, 녹인 버터 60g, 치즈케이크 반죽, 크림치즈 300g, 설탕 80g, 옥수수 전분 15g, 계란 2개, 바닐라 extract 1작은술, 레몬즙 1작은술, 생크림 80ml, 솔티드 카라멜 소스, 설탕 100g, 생크림 80ml 따뜻하게, 소금 약간 말돈 소금 추천. 만드는 방법, 집중, 어렵지 않아요. 솔티드 카라멜 치즈바 만들기. 크러스트 다이제 크래커 잘게 부수기, 지퍼백 밀대 활용. 녹인 버터와 섞어 촉촉한 모래사장처럼 만들기. 케이크 틀 바닥에 꾹꾹, 냉동실 15분. 치즈케이크 반죽, 크림치즈 부드럽게 풀기 덩어리 X, 설탕, 채친 옥수수 전분 넣고 섞기, 계란 2에서 3번에 나눠 넣고 섞기, 한 번에 넣으면 분리될 수도. 바닐라 extract, 레몬즙, 생크림 넣고 조심스레 섞기, 너무 섞으면 질겨져요. 굽기. 크러스트 위에 반죽 붓고 160도 예열된 오븐에 42분 굽기. 오븐 화력 체크. 상온에서 식힌 후 냉장고 6시간 이상 보관, 하룻밤 숙성 추천. 솔티드 카라멜 소스. 냄비에 설탕 넣고 중불에 서서히 녹이기, 젓지 마세요. 갈색으로 변하면 데운 생크림 붓고 불 끄고 재빨리 섞기, 튈 수 있으니 조심. 상온에서 식힌 후 냉장고. 치즈케이크 위에 붓고 말돈 소금 솔솔. 마무리. 하루 냉장 숙성 후 섭취. 환상의 맛, 인내심. 간단하죠? 짭짤 카라멜과 부드러운 치즈 조합은 천상의 맛. 꼭 만들어 보세요. 후회 없을 거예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응원은 큰 힘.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